저런 마을들이 이쁘다 진짜. 로포텐 진짜 대단합니다 여러분. 아, 나는 스위스보다 여기가 훨씬 나은 것 같은데. 와, 노을 봐. 렌따. 너무 이쁘구만. 저렇게 이름 모를 산들이 하나하나 다 이뻐. 높이는 아니겠지만. 와, 씨, 미쳤다. <laughs> 미쳤다, 미쳤어. 와, 씨, 진짜. 여러분, 어제 저녁에 <laughs> 예, 어두워서 못 보던 것들. 그 길은 아니지만 어, 그 흡사한 view가 아닌가. 제가 그 어두운 와중에도 이런 웅장함을 느꼈거든요. 와. 아, 이제 시철경 나온다 이제.
내가 뒤져. 뭐? 쓰레기 냄새. 그대 사랑하고. 와, 죽여준다. 노을 빛깔이. 이거 가나?
여러분, 여기 로포탄 아일랜드가 원래는 이제 노르웨이 대륙이랑 이렇게 이어져 있는 어, 땅이었는데 북극에 빙하가 녹아서 길이 많이 침수되면서 자연현상으로 섬이 된 곳이래요. 그래서 이제 로포탄은 네 개의 큰 섬으로 구성돼 있고 그 외에 수많은 작은 섬들로 이렇게 이어져 있다고 해요. 근데 바다랑 연결돼 있습니다, 어차피. 그래서 바다예요, 여기는. 호수나 강이 아니라 바다, 바닷물입니다. 여기가 그 여러분 아마 세 번째 타운인 것 같아요. 여기는 기름값이 왜 또 비싸? 어제는 쌌는데. Maybe around ten o'clock, switch over the price from Wednesday, and also like near the weekend is way cheaper.
Mm-hmm. Mm-hmm. Yeah.
It's way different than uh, from South Korea to here.
Mm-hmm.
You know, it's very interesting.
It is.
Thank you so much. Yeah, I use that information to my YouTube for other Korean people.
Yeah. Yeah.
<laughs> Thank you.
<laughs> Of course.
그러니까 삼 점 오 크로나 차이 나요. 삼 점 오 크로나면 사백 원 차이거든요. 근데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어제 봤어요, 그 가격을. 아, 멋있다. 서쪽으로 가까워지니까 진짜 나 이렇게 북극권 와가지고 노을이 이렇게 붉은 거 처음 봤어. 심지어 노을이 살짝 살짝 보여요. 원래는 보이지도 않았거든. 내가 그만큼 많이 내려왔다는 뜻이겠지? 아, 너무 이뻐가지고 가지를 못하겠어. 지금 가다 서다 가다 서다 지금 몇 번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laughs> 미쳤어, 미쳤어. 와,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 진짜 짱이야. 사진을 여기는 찍어야 돼, 사진. 역시나 문을 닫았죠. 지금 비수기라서. 아, 근데 너무 멋있어. 야, 이런 게 또 여러분 행복이 아니겠습니까? 우와, 빨리 못 넘어가도 뭐 이렇게 보고 가면 이거 자체가 여행인데 저는 또 이렇게 destination이나 rough하게 제가 스스로 정하면 되기 때문에 맨날 다니면은 자주 보는데, 돌벽에 이렇게 이제 눈이 녹아서 흐르면서 이제 고드름처럼 저렇게 이제 얼음이 낀 건데, 이런 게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일단 저는 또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제 로포텐 들어오니까 그래도 듬성듬성 여행자들이 보여요. 예. 저는 겨울이 이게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위로받고 싶은 날.
밖에서 먹을 건데. 아, 저런 동물들이 있어. 엄청 보드를 사가지고 할 정도까지는. 야, 이거 뭐 거의 감정 변경선도 아니고 왜 이렇게 이쁜 거야? 여기 바로 해안가로 오자마자 아까 십육 도에서 영하 팔 도로 떨어졌어. 내륙은 안 돼, 안 돼. 야, 야, 잠깐. 어디 갔지? He's one of the famous, he's one of the popular. 됐다. 여기서 내려야지. 여러분, 너무 멋진 데가 많아서. 와, 이거 봐. 이제 삼십 분만 더 가면 로포탄의 끝입니다. 그 로포탄 끝쪽 마을 가서 페리 선착장에서 페리 가격을 한 번 더 이제 물어보고, 제가 그 보냈는 메일은 답장을 안 주더라고요. 일단 페리를 타는 것도 하나의 경험이고, 또 그리고 페리 타면서 보는 또 다른 그 ocean view가 있더라고요. 삼십만 원까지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거기 페리가 검색해 보면 그냥 제가 몸만 가잖아요. Passenger price는 오후께 두세 시인 걸로 봤어요. 근데 두세 시에 타면은 솔직히 의미 없죠. 밤이니까. 로포텐, 로포텐 제도. 멋있다. 로포텐 아일랜드. 아, 너무 좋다.
You'll always steal my breath away. You'll always be my heart, my love. Every second, every day.
그렇지. 그냥 이제 대... 여러분, 여기가 로포탄의 끝 마을입니다. 마지막 그 장소. 오르라이 도착해버렸어. 오르... 그래도 다행히 바람이 많이 안 불어서 되게 괜찮게 찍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지금 겨울 시즌이라 캠핑장도 다 문 닫고 유료 주차장을 사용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뭐 제가 자주 활용하는 그런 이제 주유소 주차장 같은데 이제 그런 데는 이제 주유소에 그 주차 사유지잖아요. 거기 이제 양해를 구하고, 근데 보통 주유소는 다 되긴 돼요. 주차 자체는. 티엔기만 켜져 있어. 문 닫았습니다. 제 생각에는 지금 아직 오후 한 시 이십 분인데 이게 시간 때문에 닫은 것 같진 않고 그냥 오토매틱으로 이렇게 화장실만 이렇게 열어놓고 간단하게 컵 Mash 감자. Hey. Just filming for them. Hey, nice to meet you. My name is John. Ikeda.
Michele Giacomo.
Ikeda.
Giacomo, Giacomina, Giacomo.
Giacomina.
Giacomina.
Michele. Nice to meet you. So I just be alone. Uh, hey, can I ask you something? So I just visiting this town with my van.
Yes. Yeah.
So I just looking for the uh, parking area for the night.
Yes.
So is it possible for parking here on the night time?
Yes, it's possible.
Uh, I drive from my country to here.
Yeah. Really?
Yeah, yeah, yeah.
Wow.
For three months already. I cross over Russia all the way Siberia and Finland and Norway now.
Okay. Oh, that's cool. Okay, I'm from Finland.
Daytime is very short.
Yeah, that is uh, <laughs> a little bit different.
Yeah, so all right. Thank you so much.
Yeah, you're welcome and uh, have a nice trip.
Yeah. Thank you.
<laughs> Yeah.
Have a good night.
Yeah, thank you.
<laughs> Bye. 일곱 시에 십팔 다시 칠팔이, 그러니까 일곱 시에 간다는 것 같은데. <laughs> 여기로 이렇게 딱 차, 차 딱 싣고 큰 배 들어오면 희한하네. 여기가 딱 그냥 스크린이 있으니까 오피스 같긴 한데 오늘 누군가가 여기 있었어. 여러분, 오늘은 자 약간 치킨이 땡기는데 마침 이 윙봉이 어 오백 그램인데 아침에 빵 먹고 아까 mashed potato 컵 먹고 이게 거의 첫 끼. 된장밥 밥을 일부러 넣어서 이러면 약간 잠깐만 끓여도 이게 약간 좀 꾸덕꾸덕? 자, 완성됐습니다. 와, 이거 이거 내가 제가 하나 맛봤는데 존맛. 맥주는 Indian Pale Ale. 아니네. 이살미 이살미 Pale Ale이네. 저게 원래 영국의 그 인도 식민지 때 만들어진 그건데. 음. 번 익혀서 나온 거를 또 한 번 튀겼는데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양념 나쁘지 않은데 약간 데리야끼 좀, 좀 싱거운 데리야끼 양념인 것 같은데 저는 오히려 좋습니다. 차라리 간이 안 센 게 좋아. 존맛이군. 치맥을 한 잔 해야죠, 여러분. 제가 핀란드에서 여덟 캔 사왔는데 이게 이거랑 이제 흑맥주 하나 남았어요. 술은 안 사와도 될 것 같아요. 비슷비슷해. 그냥 핀란드도 비싸기 때문에.
비슷비슷합니다. 맛있다. 와, 좋았다. 아, 진짜 배불러. 후식은 포도. 맛있어 이거. Okay. So what about uh, morning time tomorrow?
Because it's Wednesday. Uh, seven in the morning.
Seven in the morning as well.
Yeah, yeah.
Okay.
Mm.
Morning is better for me because it cost to be like eight hundred krone.
Yeah? Yeah. Circa, circa. Have you drive all the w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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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wow.
Cross over Russia.
It's crazy.
<laughs> I, I like it.
<laughs> You're young.
I like it.
Yeah, you like it, yeah.
Uh, I know, I know.
Uh, Over over thousand language.
I, I, I used to, I used to, I used to learn about it when I was another country.
Yeah. Mm. Ah, okay, yeah.
Yeah, yeah, yeah.
Yeah.
배가 도착했어. 아, 이분들 여기 여행 왔나? 재밌겠다. 야, 사 점 오 미터 딱 되네.
He has a mask, so he
Hello.
Hello.
Uh, I try to take the ferry tomorrow afternoon.
Yeah. Yeah.
Maybe I saw the schedule like eight thirty.
Yeah.
Uh, how can I make the ticket?
Uh, you, you don't need ticket.
Okay, just get in and pay inside.
Yeah. No, we take photo of your registration uh, number, and you will get in your mail.
Uh-huh.
Uh, yes.
Oh, okay, okay. So I pay in the email, email.
When you are home. Yeah.
어.
Uh, no, you're uh,
렌트카 회사랑 이게 약간 유일하게 집 같은데 이 눈에 발자국 없는 거 보니까 사람 안 사는 집. 그리고 여기는 뭐 약간 이게 생선 뭐 그건가 보다. 아, 생선 겁나 많네. 생선 대가리가 겁나 많네. 소름 돋게. 아, 저게 대, 대구인가 보다. 저게 죽이네. 대구 대가리 왜 이렇게 많아? 저거 이제 살을 발라내가지고 포장해가지고 파는 거겠지? 아, 여러분, 여기가 제 발받침대인데 이 얼음이 핀란드에서부터 북극권 오자마자 그냥 제가 발 여기 닦으니까 얼음이 조금 조금씩 생겼어요. 갑자기 뭐 갑자기 태풍 불고 있어. 눈, 눈보라 왜 이러는 거야? 야, 씨, 햇살이 괜찮아? 햇살이 춥겠는데? 참 멋있다. 여기는 눈이 딱 치워져 있네. 구경해도 되겠지? 저기 등대도 있어. 작은 등대. 어, 이제 그래도 확실히 어두운 데 오니까 저 뒤쪽으로 설산들이 잘 보이네.